요즘 아 진짜 유튜브에서 동선을 막 알려주니까 골치가 아파요. 이상해. 정글들이 이 구간에 나올 수 있는 동선들이 아닌데 이상하단 말이지. 자꾸 동선을 알려주니까 힘들어 죽겠네. 대신 미드 보였으니까 자, 밀, 밀어내주고 풀은 쓰지 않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루시아는 어디 갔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올려줬고. 자, 리신은 반드시 육중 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어렵나? 사실 제가 지금 정글로 돌리는 이유가 연패 조직해 봐가지고, 아니 정글들이 기본을 못하는 거야. 기본을 기본을 못하니까 화가 나더라고. 그럼 어떻게 내가 정글 가야지. 이거 먹으면 육 렙이야. 좀만 기다려봐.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Q를 음파를 W로 막아주는 게 포인트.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포인트였는데 바로 수정 들어가 주면서. 아니 이게 어렵나? 자, 돈이 이천백 원 있지만 그거 참을 수 없죠. 시대가 어느 때인데 아직도 코그모를 골라? 아. 발사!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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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자, 막아주면서 Q 발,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천사백 원이 있지만 이런 거 먹어주면서. 유튜브에서 봤는데 돈이 많다고 무작정 집을 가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먹을 게 있다면 성장을 최대한 땡기고 가주는 게 포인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유충 가자는 핑 나왔는데 이것도 굳이 먼저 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어차피 우리 거야. 그냥 저기 치면 가. 어, 이것만 먹고 갈게. 자, 내가 없는 척. 그렇지, 그렇지. 유충 먹어주면서 그웬이. 자, 저거는 모르겠고 mid 씨에스 먹으러 가주면서 미드 푸시 해주면서 쓱 지나가면서 채굴 해주면서 바로 카정으로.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자, 리신이 올만한데, 자, 여기서는 깔끔하게 빼주고, 하지만 르블랑이 푸시 잡았으니까 가지고 강타 아껴주면서, 자, 용 쳐주면서 리신 아무것도 먹을 거 없는데 턴을 용 쪽으로 이지선다 보는 거죠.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칼날부리 컨트롤 해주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로 골렘까지 드리블. 그렇지, 이건 좀 억간데, 네, 이거는 억지라고. 이건 억지인데 내가 레벨 높잖아. 해도 돼, 해도 돼. 씹년아. 어디서 이상한 걸 봐가지고.
중입니다.
자, 그것도 맛있지만 레드도 맛있어. 그러니까 안 갈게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지지. 아니, 이게 어렵냐고. 아, 나 진짜. 꼭 사람 정글 끄는 만들어요.
때리는 시
느낌이 안 좋아서 가버려. 내가 혼자 할게요. 느낌이 쎄하니까 이거부터 먹읍시다. 굉장히 쎄함. 자, 이렇게 되면 곤란한데. 과연 우리 bottom은 다 보여줬지만 죽을 것인가? 그냥 솔킬을 당해버리는.
퍼스트 블러드 더블 킬.
자, 그 다음에 애쉬가 죽는다는 게 포인트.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동선을 막 알려주니까. 자, 더블유를 지금 써주고, 고치, 음, 맞아주고, 자, 드리블 다 해줬어. 하지만 아무런 이득이 없다는 사실. 요즘, 아, 진짜 유튜브에서 동선을 막 알려주니까 골치가 아파요. 이상해, 정글들이. 이 구간에 나올 수 있는 동선들이 아닌데, 이상하단 말이지. 자꾸 동선을 알려주니까 힘들어 죽겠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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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싶은데 참을까? 죽어! 궁! 궁! 궁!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좋았다, 좋았다. 참고로 리신이 후픽입니다. 바로 삼 렙차 들어가 주면서 캐리. 아이, 궁이 없다, 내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아이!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더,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이게 덫이 안 보이는데, 캐틀 스킨?
제압되었습니다.
오, 어떻게 잡았지?
제압되었습니다.
아, 올라프는 안 돼, 진짜. 진짜 올라프는 안 돼. 씨. 올라프는 안 돼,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여줘, 와드 좀. 오호! 아니, 뭐야, 이거는. 뭐냐고!
제압되었습니다.
좀 억텐인가? 아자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음. 자, 궁이 끝나가기 전에 박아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싫어. 자, 옛날부터 뭐야, 리오크 전에도 나피리 정글을 써왔던 사람으로서 나한테 나피리 정글을 지어준다. 그거 자연재해입니다. 진짜임. 몰라, 때려. 일단 때리면 올라프가 이제 텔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급박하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음. 자, 이 씹어주는 게 포인트. 싫어. 바로 정글 차이. 이게 정글 차이가 아니면 뭘까요? 응? 날아다니는 건 원래부터 있었지, 이 사람아. 그래. 나피리는 벤이 맞네. 응? 나피리는 벤이 맞아. 자, 바로 보여주면서 적들의 전의를 상실시켜버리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틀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싹 드리블 싹 해주면서, 자, 전령 까주면서,
전장의 지배자.
전령을 갱플한테 써주면서 갱플한테 이제, 어, 따봉을 받는 것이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저는 갱플을 유기했기 때문에. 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들어오든가, 에? 들어오든가. 아, 씨발, 미안해. 들어오든가. 들어오든가. 들어오든가, 이씨. 죄송합니다. 자, 레벨이 십육이기 때문에 이쯤부터는, 예, jungling은 조금 삼가해 주면서 하는 게 포인트다. 나의 이 강함을 정글 돌지 말고 빠르게 빠르게 퍼뜨리는 것이 포인트인데, 야, 너무 빠르다 얘들아. What? 바로 농락해 주면서, 자, 상황은 보지 않고 구금 일단 치겠습니다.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드리블 싹 해주면서 피해주면서, 자, 이러고 있다가 고치는 뭐 그냥 무빙으로 피해주고 지금 딱 써주면서
쓰러집니다.
아무도 주지 않는 것이 포인트. 놀랍게 이렇게 해도 승률은 오십 퍼센트를 넘기지 못한다는 거. 자, 이렇게 기다린 거는, 네, 명예를 받았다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 그럼 뭐하냐. 아, 애매딱인데. 애매딱을 비하하는 건 아닙니다. 하, 다이아는 가 있어야 좀 체면이 서지 않을까.